네, 반갑습니다. 저는 창원의 황경진 경매 전문 학원을 지금 13년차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13년 동안 강의를 계속 해왔고요. 오른쪽에 보다시피 여러분들이 다음 주에 제가 이제 개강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개강에 앞서서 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낙찰을 받아야 될 것이 있고요. 여러분들이 낙찰을 금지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좀 배우셔야 되는데, 자, 우리 공인중개사 시험을 치면은 거의 한 1년을 마음을 먹고 하시죠. 1년 마음을 먹고 공인중개사 시험 공부를 합니다. 자, 그런데 경매나 공매, NPL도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1년 정도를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상당한 이제 고수 대열에 올 수 있고, 여러분 동기들 비해서 10년, 20년 빨리 경제적인 자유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공매를 꼭 좀 배우셔야 되는데, 그냥 한 두 달 정도 조금 배우셔가지고 입찰 들어가는 것은 거의 너무 어렵습니다. 어렵고 10% 입찰 보증금을 떼이는 경우가 허다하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몇 가지 사례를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릴 테니까 보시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많은 수강을 하셔가지고 돈도 많이 벌고 빨리 경제적 자유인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긴급하게 지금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요, 이 공장이 있어요. 공장이. 그래서 지난번에 이 공장에 어떤 분이 낙찰이 들어갔습니다. 함안의 공장이에요. 공장인데 이 공장에 이 법인 명의로 낙찰을 받았습니다. 매각이 불허가 됐어요. 그래서 이 10% 입찰 보증금이 10%입니다. 이 보증금이 지금 떼일 위기에 놓였습니다. 왜 그러느냐? 이 공장에 이 입찰했는데 10% 떼기 생겼는데, 원인은 이 공장이지만은 필지가 요 세 필지입니다. 세 필지. 이 토지가 세 필지인데 공장에 답이 있어요. 답이 35평 있고 공장용지 도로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세 가지를 일괄로 해서 지금 공장이 경매가 나왔습니다. 일괄로. 이런 경우에는 이 답이 있기 때문에 이 당연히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농취증을 제출해야 됩니다. 일주일 이내에 내야 됩니다. 답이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 사법보좌관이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시면은 보죠. 사보야 만드는 건데 쭉 밑에 보시면은 단서를 붙여놨어요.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이 필요합니다. 미제출 시에는 보증금을 몰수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단서를 붙여가 진행이 됩니다. 원래는 물건 번호를 1번, 2번 이렇게 하면 좋겠는데 같이 이렇게 일괄로 되었습니다. 공장에. 자, 그러면은 이 법인 명의로 낙찰, 우리 아시는 분이 법인 명의로 낙찰 받다 보니까 대산면에 이렇게 가니까 법인이기 때문에 농지증을 발급을 안 해줍니다. 면사무소에서 발급을 안 해줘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은 결국은 농증을 발급을 못하기 때문에, 자, 법원에 한번 가볼까요? 문건 송달을 보시면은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나고, 여기 보면은 이제 매각을 불허가 해둬라, 그죠? 했는데 불허가 안 하고 매각을 이제 불허가 돼버렸죠. 이의를 신청합니다. 매각 허가에 대해서 이의를 신청하고 매각을 불허가 돼버렸고, 그래서 소송을 하겠다 해서 즉시항고장을 제출하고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게 법원에 가보시면은 해당 사건에 가보면요, 이렇게 해서 지금 항고가 되어 있습니다. 법인에서 항고를 해놨는데, 이게 이제 농지를 법인이 받을 수가 없죠. 절대 받으면 안 됩니다. 농지 있는 거는 우리 일반 제조업체 법인이나 경매 컨설팅 법인을 받으면은 농지는 농증 발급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은 10% 몰수되어 있죠. 사실 항고를 했지만은 이 사실 어렵습니다. 결과가 아마 제가 볼 때는 뭐 기각이 아마 유력하게 인용이 안 되고 아마 기각이 될 걸로 보이는데, 자, 그러면 기각이 되면은 어떻게 하느냐? 그럼 결국은 이 보증금을 떼야 돼 말이죠. 한 5,300만 원을 거의 여기 10%입니다. 여기서 10%를 떼야 되는데 상당히 참 부담스럽죠. 이게 왜냐 그러면은 35평 이 답 때문에 요놈 때문에 511평 공장 용지를 이렇게 이제 제조업체가 돌려야 되는데 고용 창출이 되는데 요것 때문에 매각이 불허가 되고 즉시 항고 중인데 사실 불투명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 5,300을 회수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경공매를 특히 제조업을 하시나 대한민국 국민들 누구든지 요거는 한번 배워야 된다. 우리가 운전을 그렇죠. 운전을 한번 배우고 하면은 면허증을 따면은 한 50년간 정도는 사용하는데 문제 없습니다. 경공매도 여러분 한번 배우시면은 뭐 한 50년, 60년 아마 평생 여러분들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꼭 특히 공인중개사 마찬가지, 가정주부도 마찬가지 다 배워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이제 문제가 생겼고요. 자, 그 다음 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또 누가 연락이 왔습니다. 왔는데 이렇게 보니까 전라북도 익산에 500만원 이 지분을 받겠대요. 그래서 제가 감이 좋아서 정말 높게 써서 전차 이상 써서 해락했는데 아마 뜨는 것 같아요. 자, 봅니다. 보니까 원장님 지난번 지분 물건은 알려주신 대로 많이 썼는데 1층이 너무 많이 써서 안 됐습니다. 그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물건은 상당히 잘 골랐어요. 20에 24777. 자, 여기 보시면은 익산의 이 농지입니다. 전북 익산의 농지인데 요거는 상당히 물건이 좋아요. 농지가 전용이 132평입니다. 토지 지분이에요. 농지인데 지금 미납이 두 분 됐지만은 결국은 14명이 응찰해서 501만원. 그렇죠? 그랬죠? 이 물건이 좋으니까 5차는 뛰어넘어야 되겠다. 이게 했는데 아마 501만원에 못 미친 것 같아요. 떨어졌어요. 그런데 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경매를 저도 지금 이제 경매를 한 20, 한 4, 5년 했는데 이 감이란 게 있거든요. 동물적인 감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1번 물건, 2번 물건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보니까 상당히 물건이 좋습니다. 감이. 그래서 자, 토지를 한번 보시죠. 노란 것이 길입니다. 진입로고 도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두 필지의 지분입니다. 그래서 외관상으로 봐도 상당히 좋고요. 스카이뷰로 위성 사진을 봐도 이렇게 해서 이제 마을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두 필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모양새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500만 원에 이제 사놓으시면은 132평이죠. 사놓으면은 아마 한 5년, 10년 지나가면요. 여기 지금 평당에 지금 500만 원인데, 그럼 뭐 132평을 뭐 평당에 한 2만 몇천 원 이렇게 준 것 같습니다. 평당에 한 3만, 한 4만 원 좀 되겠네. 평당 4만 원 좀 줬는데 아마 이게 여러분들이 상당히 물건이 좋은 물건입니다. 그래서 아마 5년, 10년 뒤에 전체 경매를 했을 때는 낙찰 가격의 최소 한 5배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상당히 물건이 좋습니다. 자, 이런 거는 추천해요. 저도 추천하는데, 그런데 내일 이제 뭐 쓰겠대요. 쓰겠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연락이 왔습니다. 내일 이렇게 이제 지분을 낙찰받고 하겠다 이렇게 해서 제가 구분지상권, 이분이 이제 지금 물어보는 문의하시는 것은 구분지상권 농어촌공사 배수로가 인수가 되는데 괜찮은지, 이제 이렇게 답을 줬습니다. 농어촌공사 배수로가 인수가 되는데 괜찮느냐. 자, 그런데 여기 이 물건은 지금 내일 진행합니다. 오늘 4월 10일이죠. 내일 이게 경매가 지금 진행이 될 겁니다. 4월 12일 날 화요일입니다. 내일인데 2011에 17368을 보면요. 이게 농업진흥구역입니다. 이게 1000제곱미터 안 되는 농업진흥구역의 4분의 1 지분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풋옵션 원, 옥션원 가서 보시면은 더 상세하게 볼 수 있으니까 옥션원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요거를 내일 입찰하겠다. 네. 내일, 여기 보면은 다시요. 여기 이제 내일 요 물건에 보령시에 있는 농지인데 요거를 내일 입찰을 하겠습니다. 그죠? 226평이다. 지분이 이렇습니다. 지분인데 이게 이제 34%가 떨어졌으니까 상당히 좋죠. 상당히 금액도 양호합니다. 양호한데, 근데 이제 이게 문제는 이게 아마 여기에 이제 농수로가 인수가 된다. 이제 그거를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그게 지금 문제가 아니고, 여기서 보면요. 여기서 보면은 요거 인수, 여기 이제 문제가 아니고, 이거는 낙찰 받으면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왜냐 그러면은 농림지역의 농업진흥구입니다. 농업진흥구요. 자, 요거는 농지법이 지금 개정이 돼 가지고요. 법이 수시로 개정되죠. 개정돼 가지고 요거를 낙찰 받아가면은 여러분들이 무조건 여기 10%, 뭐 금액은 아까처럼 5천만 원 아니고 60만 원이지만은 여기 10%죠. 10%를 띄게 됩니다. 이거는 왜 그러냐? 요거는 낙찰을 좀 받아 가셔가지고 여기 낙찰을 받아 가지고 면사무소 가죠. 면사무소 여러분 가면 어디 가느냐? 이 천북 면사무소를 가셔가지고 농지증을 신청하면요, 이게 1000제곱미터가 안 되기 때문에 이 농업진흥구역, 농업진흥지역, 요런 거는 여러분들이 농증 발급이 안 됩니다. 이 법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런 걸 모르고 낙찰을 들어간다. 그래서 제가 들어가지 마라. 들어가면은 무조건 10% 뛸 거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수강을 하시면은 이런 코치를 얼마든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럼 입찰을 저하고 이제 상담을 하면은 요거는 입찰하지 마세요. 이제 그렇게 답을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그냥 모르죠. 이게 들어가면은 문제가 없겠다 보여집니다. 보여지는데 이거는 자, 들어가면 안 됩니다. 왜냐 그러면은 이 보도자 나오죠. 농림수산식품부에서 보도자료를 보면은 여기 보면요, 농지법이 작년에 많이 개정이 됐습니다. 개정이 돼 가지고 주말 체험 영농에 농업진흥지역은 낙취득을 제한하겠다. 농지법, 이게 농지법입니다. 농지법 6조를 보시면 되는데, 요거를 옛날에는 1000제곱미터 이하 주말 체험 영농은 뭐 농업진흥지역이든 뭐 다 됐습니다. 다 됐는데 낙찰 받으면 되는데 지금 개정이 됐죠. 개정이 돼가지고 주말 체험 영농 목적에 농업진흥지역 내 농지는 취득을 하지 마라. 그래서 농업진흥지역이 뭐냐 그러면은 요도 우리 지족션에서 이 만화책이 나온 게 있었죠. 봅니다. 보면 있죠. 농지적 발급을 거절한대요.
LH 사태 때문에 농업진흥지역의 주말 체험영농 1000제곱미터 이하는 농취증 발급을 거절한다. 작년 2021년 8월 17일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낙찰을 받으면은 무조건 이건 10% 뛰는 거예요. 근데 이 금액이 작아서 그런데 이게 만약에 1억 7천인데 6,100이다 그러면은 600만원이 뛰는 겁니다. 당연히 10% 뛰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게 지금 이런 법을 많이 개정이 되었습니다. 많이 개정이 되었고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이제 이 법에 대해서는 이렇게 해서 벌칙이 심합니다. 많이 개정이 됐어요. 이렇게 개정된 것도 모르고 여러분들이 덜렁덜렁 낙찰을 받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강의가 되는 이 경매, 공매 강의를 수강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들어야 되지 그냥 무턱대고 입찰하는 건 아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142기가 지금 제가 여기서 학원 한 지가 13년째입니다. 그래서 업력도 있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수강하시면 되겠고, 내일 다음 주 4월 18일 날 해서 두 달 과정입니다. 두 달 하는데 온라인 반이 있고요. 온라인 반 너무 좋죠. 서울이나 제주도, 강원도에서도 충청도, 광주에서도 실시간으로 라이브 방송이 됩니다. 충청도도 마찬가지고 장소 불문, 시간 불문됩니다. 그래서 핸드폰, PC 하고 교재는 제가 이메일을 한 30페이지씩 18번, 18회 보내줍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과정은 총 2개월 과정입니다. 2개월. 그래서 온라인 반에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신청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수업도 총 18입니다. 18회 특강이 되는 거예요. 한 3시간짜리 거의 뭐 2시간 반 해놨지만은 실제로 뭐 10시부터 해서 오전 10시부터 뭐 1시까지 한 3시간씩 하고 있습니다. 18회 수업을 들을 수 있고요. 수강료는 뭐 50만원입니다. 18회에 50만원이니까 1회에 뭐 3만원이 안 됩니다. 안 되고 사전 입금하면은 이제 이렇게 조금 DC가 되죠. 그 다음에 두 명 동시에 수강하면은 이제 10% 할인 되고요. 재수강을 하면은 20% 할인 됩니다. 이 수강을 마치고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고, 그러면 이제 40만원 주고 재수강하시는 분이 있고요. 대부분은 이렇게 해서 50만 내고 하다가 강의가 여러분들이 1년 해야 되겠다, 나 평생 회원으로 바꿔야 되겠다, 변경을 많이 합니다. 150만원 더 추가를 내시고, 자, 이렇게 하시면은 1년 수강이 됩니다. 1년 수강. 그래서 1년 수강은 이제 200만원이죠. 200만원. 1년 수강은 평생 회원이 됩니다. 평생 회원. 우리 학원에 평생 회원 돼서 200만원 내시면은 아래 칼라 교재 최근입니다. 최근에 출판된 거 21만원. 또 이제 요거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튜버 황경진 경매TV에 무료 구독용 칼라 교재가 6에서 8집 이 세 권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떤 혜택이 있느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수강할 때는 당연히 권리 분석이 무료입니다. 근데 평생 회원은 평생 동안 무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생 회원을 이렇게 딱 화끈하게 딱 결제를 하시면은 앞으로 저하고 평생 입찰하는데 뭐 아까처럼 5천만 원 떼고 공장 낙찰 받고 5천만 원 떼게 되는 그런 불행한 일은 없을 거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또 수강할 때 낙찰이 임박한 우량 물건을 수시로 교재에 제가 추천해 드립니다. 그럼 그거를 보시고 낙찰 받으신 분도 있고, 그래서 이제 평생회원은 많이 가입을 하고 있고요. 경공매는 물론이고 NPL까지 다 배웁니다. 배우니까 여러분들이 많은 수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강 기간은 총 18일인데 4월 18일부터, 그죠? 4월 18일부터 이렇게 쭉 구애하고 또 2부가 또 9회 그대로 연결됩니다. 해가지고 4월 18일부터 오픈을 해서 끝나는 시간은 여기 보다시피 6월 16일, 그래서 딱 두 달 과정이 되겠습니다. 18일간. 자, 그래서 저는 이게 이제 이 학원을 지금 13년째 하고 있고요. 신한은행 지점장 출신입니다. 은행의 여신관리부에서 한 7년 정도 경매를 담당을 했습니다. 했고, 현재 공인중개사 협회의 매수 신청대리 전임 교수를 제가 입찰 대행을 했죠. 입찰 대행 교수를 16년째 했습니다. 16년. 그리고 대학교에도 이제 대학원에도 한 10년 정도 강의를 간 적이 있고요. 현재 이제 경남대학원에 부동산 법무학과 석사 과정하고 대학원의 박사 과정도 졸업을 했습니다. 박사 과정도. 그래서 박사 논문은 MPL입니다. 박사학위 논문은 MPL을 가지고 이제 논문을 학위를 취득했고요. 석사 논문은 경매, 공매, 문제점 개선 방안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한테 경매, 공매, NPL까지 여러분들이 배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강을 원하시는 분은 이렇게 전화를 주시면 우리 부원장께서 접수가 될 겁니다. 그래서 많은 신청을 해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온라인 반으로 집에서 일주일 동안에 무한대, 그죠? 집에서 매주 월요일, 목요일 10시부터 1시까지 합니다. 강의를 일주일간 여러분들이 이제 오픈해 주니까 무제한 반복이 수강이 됩니다. 그러니까 뭐 여러 공인중개사 사무실 같으면은 실장님하고 같이 수강을 해도 막 되겠습니다. 사무실에서. 자, 이렇게 해서 온라인 반 신청도 많이 해주시고요. 그래서 경공매를 여러분 잘 배우시면은 앞으로 우리 운전면허증처럼 50년 이상은 쓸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1집에서 5집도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많이 지금 사가고 있습니다. 5건에 지금 건당 10만원인데 5건은 30만원. 자, 이렇게 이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6, 7, 8집이 최근에 또 놓은 거죠. 요것도 이제 신간인데 건당 10만원에서 세 권은 21만원 해서 요거도 필요하신 분은 됩니다. 그러면 평생회원은 요거를 이제 무료로 또 드리는 거죠. 요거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많은 수강을 신청하시면은 여러분들이 평생 운전면허증과 같은 그런 여러분들이 수료증을 가지고 평생 경매, 공매, 그리고 여러분 입찰하는데 전혀 뭐 미납이 생겨서 10% 떼고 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상세한 이런 농지법이 많이 개정이 되었습니다. 농지연금도 많이 때문에 신청하시는데 여러분 이런 과정을 어서 배우셔야 되지, 그냥 지금 여러분들이 제 유튜브 많이 보고 계시죠? 한 830 강좌를 올렸습니다. 한 2년 반 동안요 올렸는데 상당히 양이 많고 그거는 전부 다 낙찰된 것 뿐입니다. 뿐이고 된 거는 여러분들이 참 좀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는 위주로 강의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요거를 낙찰받으면 돈이 된다, 안 된다, 낙찰받지 마라. 그래서 미리 저하고 인연을 맺어 놓으면은 그렇게 이제 수강에 입찰할 때 무료 상담이 가능하다, 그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신청을 해서 여러분들이 오른쪽에 자 봅니다. 오른쪽에 보다시피 4월 18일 날 오픈하고 있습니다. 오픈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많은 신청을 좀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필요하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다시요. 여기에 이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18일 갑니다. 4월 18일부터 오픈하는데 여기에 010-8765-4137로 전화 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생 회원 이걸 신청하셔가지고 저하고 이제 인연을 맺고, 그죠? 평생 여러분이 입찰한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두 분 다시 공장을 낙찰받는데 법인을 받는다든지 그런 일이 없을 거고, 서로 그렇게 입찰 준비를 써서도 제가 말리겠죠. 그거는 법인은 안 됩니다. 일단 공장에는 농지증이 발급이 안 됩니다. 법인에 대해서는. 그래서 이제 입찰을 안 들어갔을 건데 아쉽게도 지금 이 공장을 낙찰을 받으셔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 공장을. 그죠? 이 공장이 낙찰 받았는데 이게 5억에 떨어진 건데 보증금이 5,300만 원입니다. 5,300. 이걸 지금 이제 떼일 위기에 놓였습니다. 이 답이 있다 보니까 요놈 때문에, 답 때문에 그렇습니다. 법원도 그렇죠. 요걸 좀 분리해서 묶으면 1번, 요거는 2번 이렇게 하면 좋은데, 그럼 요거는 개인 낙찰 받고 밑에 거는 법인을 받고 뭐 이렇게 했으면 더 좋았는데 이게 이제 같이 일괄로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벌어진 겁니다. 그래서 저하고 인연을 맺어 놓으면은 앞으로 이제 미납되는 10% 떼이는 막 그런 불상사는 없을 거로 보입니다. 많은 신청을 부탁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한테 많은 부탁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원 수강을 좀 하셔가지고 많은 여러분들이 경공매 NPL에 대해서 전문가가 되셔가지고 같은 동년배보다는 10년, 20년, 30년 더 앞지르고 여러분들이 경제적 자유인이 빨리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